안녕하십니까, 이태윤입니다.
哎，我已经 在广州 待了半个月了，一份工作都没找 到啊，
아, 저 지금 광주에 반달째 머물고 있는데 아직 일자리 하나도 못 구했어요. 정말 멘붕 올 것 같아요.
我都要崩溃了。广州好，机会多，人 才多，人才也 多。
광주가 기회는 많지만 인재도 많아요. 반달 동안 일자리 하나도 못 구할 줄은 몰랐어요.
我倒是没想到，我半个月我在 广找不到 工作，我还以为我在广州 轻轻松松能找一份还可以的工作，还 挑三拣 四。
저는 광주에서 쉽게 괜찮은 직장을 구할 줄 알았는데 이젠 아무 일이라도 제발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광주에서 일 구하기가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어요.
我现在只想一个工作收入， 我好吗，哥？
매일 버스직핑에서 일자리 검색하고 몇 번이나 면접 봤는데 결과는 뭐냐고요?
广州工作这么难找，boss 上刷好面试，面试结果什么？
전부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선 연락이 없어요.
哦，我会通知你的，结果没有通知，算KPI 吗？
KPI라도 있나요?
我觉得这两 个离谱，这两个完全就是我的简 历有这么差劲吗？
자료는 더 심각해요. 답변도 없고요. 제 이력서가 그렇게 별로인가요?
我简历也 不至于 差到你看我一句不回吧？
답변할 가치도 없는 거예요. 이젠 청소부라도 괜찮아요.
这
회사에서 저에게 기회를 주기만 하면 좋겠어요.
广州，有份工作，我保 洁阿姨都愿意赶紧找我 进去 公司当保洁，好吧？
광주에서 일자리 구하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
在广州真的找 不到工作了。
광주에서 진짜 일자리를 못 찾겠어요.
现在是北京时 间8月 18 号凌 晨3 点36分，完全睡 不 着。
지금 북경 시간으로 8월 18일 새벽 3시 36분인데 전혀 잠을 못 자고 있어요.
两天 周末，人事都是休息的，完 全找不到工作，连面试的机会都没有，不是 销售就是客服就是保安，就跑外卖，跑滴滴，铁人 三项这项三宝都凑齐了，
이틀간 주말이라 인사팀이 전부 쉬어서 일자리를 찾을 수가 없어요. 면접 기회조차 없고요. 영업직, 고객 서비스, 보안, 배달원, 그리고 디디 운전 같은 것들뿐이에요. 그런데 월급은 고작 3천에서 5천 위안이에요.
而且底 薪都是3000、5000的。
아, 보세요. 제가 빌린 이 방이 6제곱미터인데도 임대료가 1,000위안이 넘어요.
我这里刚好租了这个这么6个平米，房租要好上千，太难了。
너무 힘들어요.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지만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很多人都 让我回老家， 我也不知道要不要回。
이제 겨우 9월인데 광동에서 대규모 귀향 인파가 생겨났습니다. 굿바이 광동과 광동의 고용 상황에 대한 논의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자마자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광주 한 지역에서만 수십만 명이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광주, 심천, 불산, 동관은 한때 많은 젊은이들이 동경하던 곳이었고 많은 평범한 노동자들이 모이는 곳이었습니다. 광동은 대량의 일자리를 제공했었고 다른 성보다 높은 임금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많은 젊은이가 광동을 떠나는 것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떠나는 걸 선택할까요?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자리 수 감소와 임금의 지속적인 하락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광동에서 일하는 것이 서비스업이든 다른 업종이든 심지어 건설 현장 노동자라도 월급이 1만 위안, 한화 약 190만 원을 넘는 게 흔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차량 공유 서비스 기사든 배달원이든 택배원이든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네티즌들은 광동은 단지 축소판일 뿐이며 다른 곳도 그다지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직언했습니다.
来广东 上半年有很多失业 的中年白 领，广州和深圳是最多的。
올해 상반기 광동에서 중년 백색 칼라들이 대량 실업했어요. 특히 광주와 심천에서요.
他们曾经都是 年薪50 万起步，因为经济不景气被 企业裁掉了，换 成了月薪几 千块钱的大学生。
이들은 한때 연봉 50만 위안부터 시작했지만 경제 불황으로 인해 기업들은 이들을 해고하고 대신 월급이 몇천 위안인 대학 졸업생들을 고용했어요.
被辞退之后，又怕家里面人担心，于是每天都要 假装上班，要么去 找个咖啡 厅一坐就是一 整天， 到点了准 点下班，要么 呢就干脆去开 网约车赚点 生活费。
실직한 후 가족들이 걱정할까봐 매일 출근하는 척 커피숍에 앉아 있거나 그냥 차량 공유 서비스를 해서 생활비를 벌고 있어요. 연말이 다가오고 있지만 많은 사장들은 이미 자취를 감췄고 많은 사람들은 차라리 일찍 귀향해서 설날을 보내는 게 낫겠다고 해요.
现在眼 看快到年底了， boss 上面早就没 有 boss 了，还不如提前 回家过年算了。
동시에 귀향하는 사람들 중에는 상반기 모든 걸 걸고 창업에 뛰어든 사장들도 있어요.
还有一群返乡人群是 在上半年 孤注一掷创业的老板们。今年员工找 工作难，企业招工也 很难。
요즘은 일자리를 찾기도 어렵고 기업들도 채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现 在年轻人越来越清醒， 想要找到合 适的人才犹 如大海捞针。
젊은이들이 점점 더 깨어나기 시작해 적합한 인재를 찾기가 건초 더미에서 바늘을 찾는 것만큼이나 어려워요.
再加上经 济支撑产业房地产不景气， 导致很多的行业 都举步维艰。
거기다 부동산 경기 침체, 산업이 지탱되지 못하면서 많은 산업이 위기에 처해 있어요.
现在 各行各业 都已经严重饱和了，光是今年上半 年统计，全国就有40多万家的企业倒闭。
올해 모든 산업이 심각하게 포화 상태에 있어 상반기에만 전국적으로 40만 개 이상의 기업이 파산했어요.
所 以说，国内今年90%的行业生 意都不好做。
국내 90%의 업종에서 사업이 잘 안 풀리고 있어요.
这一批创业的老板们， 他们的资金一般 撑不过半 年，只 好选择 关门大吉，背负一身的债务， 提前返乡。
많은 창업자들이 자금 회전이 반년을 넘기지 못해 문을 닫고 빚을 지고 미리 귀향하고 있어요. 최대 귀향자는 여전히 일반 노동자들이에요.
当然，返乡最 多的还是 普通工种的 劳动者。
광동의 상주 인구는 1억 2천만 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큰 노동력 집산지예요.
广东的常住人口是1.2个亿，是 全国最大的 劳动集散地。
그러나 고용 상황이 악화됨에 따라 차량 공유 서비스 기사, 배달원, 택배원 등의 일자리는 이미 포화 상태예요.
由于今年就业形势的 变化，不 管是网约车司机还是外 卖员、快递员，都已经 是饱和的状态了。
많은 사람들이 광동에서 일자리를 찾지 못해 생활비를 줄이기 위해 화장실, 다리 밑 또는 상점 앞에서 잠을 자며 당일 급여일로 생계를 유지해요.
很多人在广 东又找不到工作， 为了降低生 活的成 本，于是 他们就选择了睡在厕所、桥洞和一 些 商场的门口，工作靠日结，吃了上 顿没有下顿，所以 还 不如回到农村老家种地，起 码能解决基本的温饱问题。
다음 끼니도 걱정해야 할 만큼 생활이 어려워지고 많은 사람들은 차라리 농촌 고향으로 돌아가 농사를 짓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최소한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广州现在的 情况，可能听了你都不 大相信。
광주의 상황이 이렇다는 게 믿기 힘드실 거예요.
很多这种什么大 公司、某 某集 团，半年他都发 不出什么工资。
많은 대기업이나 그룹이 반년 동안 급여를 지급하지 못했고 많은 기업, 심지어 국영기업까지도 구조조정과 급여 삭감을 하고 있어요.
很多企业，包括国企都在 裁员降 职，大多数的小公司也 在亏损和 破产的边缘。
대부분의 중소기업들도 적자에 허덕이며 파산 직전이고 과거 부러움을 샀던 IT 대기업들조차도 구조조정을 하고 있어요.
以往令人羡 慕的互联网大厂都走上了裁员的道 路，而且一 裁就是上 千人。
한 번에 수천 명을 해고하는 경우도 있고요.
我就是 其中一员。
저도 그중 한 명이에요.
985、211这样的高学历人才也难免失业的 命运。
985, 211 같은 명문대 인재들도 실직을 면치 못해요.
何况我们普 通人呢？
하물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요.
我身边的同学不是解员就是减薪，甚至工资都停发了，然后一失业就 半年以上。
제 주변 친구들은 해고되거나 월급이 삭감되거나 심지어 급여가 지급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很多你看上 去豪华的写字楼里面，也 是空空如也的状态，倒闭的倒 闭，外迁的外迁。
실직한 지 반년 이상 된 사람이 많아요. 멀끔해 보이는 사무실이 텅 비었어요. 문 닫을 회사들은 문 닫고 해외로 떠나는 회사들은 떠나요.
我们在什么星巴克、麦当劳里面坐着，假装 上着班，带 着一个电脑，一 坐就是一 整天。
어떤 사람들은 스타벅스나 맥도날드에 앉아 가짜로 일하는 척 컴퓨터를 들고 하루 종일 있어요.
未 来有太多的不确 定性，根本不像某 些专家所 讲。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너무 많아요. 전문가들이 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죠.
这里是广州的海珠区鹭江，往里面走呢就是城中村康乐村，这 里也是外来人口最 密集的地方，曾是被人称之为湖北村， 很多都是做制衣
여기는 광주 해주구 노강입니다. 들어가면 성중촌인 강락촌이 나와요. 이곳은 한때 외지 인구가 가장 밀집한 지역이었고 특히 도매상인들이 많이 모였던 곳이에요.
옆에는 직물거래 시장이 있었고 광주의 대규모 채용시장 중 중요한 위치였어요.
旁边相 邻呢还有布料交易所，并且是广州 大型招聘工作的地方。
몇 년 전만 해도 이곳은 인파가 몰려드는 곳으로 불렸고 노강서가의 가게들은 인파로 가득했으며 오후 시간은 더욱 북적였어요.
前几年这个地方可以用人潮 拥挤来形容。这一条街呢是木箱西街，以前道路这边的店铺呢，没有 一家是空的。到下午这个 点呢，热闹得很。
하지만 지금 상황은 완전히 달라요.
现在来看呢，店铺关门的比开门的还 多。
지금 이 거리를 걸어보면 문을 닫은 가게가 문을 연 가게보다 더 많아요.
以前一铺难求的店铺，现在连环 关门，没有了往日的烟火气。
한때 가게 자리를 구하기 어려웠던 상점들이 이제는 줄줄이 문을 닫고 있어요.
现在在 门口到 处贴的是旺铺转让出租，都没有 人理会。
가게 앞에는 양도 안내문이 가득 붙어 있지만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아요.
在 广州，现在 这样的场景随处可 见，一年不如一年， 城中村的 人越来越少，这都是现在无休 止的拆迁 造成的局面。
이런 모습은 광주 곳곳에서 점점 더 자주 보이고 있어요. 성중촌의 인구도 계속 줄고 있어요.
这 里也是一个样将被 拆迁的命运。
이 모든 것은 끝없는 철거가 가져온 결과입니다.
外来打工人呢， 也都是 被这样筛走的。
이곳의 미래 운명도 철거를 피할 수 없을 것이며 성중촌의 노동자들은 강제로 떠나야 할 상황에 처해질 것입니다.
没有人的地方，实体生意不然走下 坡路的局面。如果再这样下去的话，失业的人 就越来越多，人们负 债率无法估量，也不知 道何年何月才能 恢复回来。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면서 실물 경제도 더 이상 계속 발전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만약 상황이 계속 악화된다면 실업자 수는 더 증가할 것이고 사회 부채율도 급증할 것입니다.
大家觉得还有希 望吗？对 于广州现在的这样的 状况，大家是如 何看待的？
언제 다시 회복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来探讨一下。
또 다른 사람은 요즘 광주에서 월급을 제때 지급하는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는 것이 매우 어려워졌으며 심지어 한 달에 며칠을 쉴 수 있는지 고민하는 것조차 사치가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가족을 부양하는 것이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 더욱 걱정스러운 것은 일부 국유기업과 중앙기업들이 몇 달째 제때 임금을 지급하지 못하고 있으며 구조조정의 물결이 계속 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부 직원들은 이직을 고민하지만 새 일자리를 찾지 못할까봐 두려워하고 이직 후에도 체불된 임금을 받지 못할까봐 걱정합니다. 체제 내 직원들은 국유기업 환경에 익숙해져 있어 민간기업의 고강도 근무와 관리 방식에 적응하기 어려워합니다. 현재 광주에서는 부동산과 관련된 상하류 기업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때 유명했던 가구 대기업 홍성미개롱은 이제 파산했으며 부채는 325억 위안, 한화약 6조 1750억 원에 달합니다. 건설업계에 종사하는 한 네티즌은 최근 몇 년 동안 부동산 시장의 위축으로 새로운 프로젝트 수가 급감했으며 기존 프로젝트의 자금 상황도 불안정해 공사가 중단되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많은 회사가 임금 삭감과 구조조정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目前招聘 收到的 很多简历，问他们离职原因呢，都是后续公司没 有项目，或者现 在项目 停工了，或者被 拖欠了很久的 工资迟迟发不 下来， 还有家要 养，还有 房贷要 还，迫不得已必须再找一份新的 工作了。
지금 채용 시장 상황이 진짜 걱정스럽네요. 많은 사람들이 이력서를 내면서 공통된 이직 이유를 쓰고 있어요. 프로젝트 중단, 임금 체불, 프로젝트 일시 중지 같은 문제들로 결국 다른 생계를 찾아야만 했다는 거죠. 가족을 부양하고 주택대출 부담까지 있으니까 다들 새 일자리가 절실한 상태입니다.
而大家 找工作想关 注了解的第一个话题就 是我们的工资能不能按时发 放。
요즘엔 임금이 제때 나오느냐가 사람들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에요.
所以 土木的兄弟们，日子是真的不 好过了。
특히 토목공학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더더욱 힘들어진 상황이에요.
现在以前都说 土木苦，但没有人说土 木穷。
예전엔 토목이 힘들긴 해도 가난하진 않다고들 했는데 요즘은 토목은 힘들고 가난하기까지 하다고들 하죠.
现 在你看 看，那土木是又 苦又穷，现在不 止一些民企。
很多 央企这两年日 子也不好过，也在大搞瘦身计划，不乏一些 头部单位、一些王者局、 周局之类的。
이제는 민간 기업뿐만 아니라 중앙기업들까지 최근 몇 년 동안 많이 어려워져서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就 我理解而 言，房地产市场现在这么 萎靡， 建筑行业这 么不景气， 其他行业势必会受到一些牵连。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침체돼 있으니 건설업도 당연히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고 토목공학 분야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지금은 모든 업종에서 실직자가 계속 늘어나는 게 확실해 보입니다.
所以说，现在各行各业失 业的人肯定是越来越 多的。
또한 상업의 번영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대체한 것은 수많은 상점들의 폐업입니다. 한때 번창했던 상점들이 이제는 손님이 거의 없고 판매원들은 심심해 휴대폰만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일부 상점은 아예 셔터를 내리고 양도나 임대 공고를 붙여두지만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한때 휴일이면 북적였던 어린이 놀이동산도 이제는 텅 비어 있습니다. 심지어 한 차례 한 차례 이어지는 상가 임대 광고에도 불구하고 많은 공실 상점은 여전히 임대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영업을 계속하는 상점들 중 상당수도 사실은 간신히 버티고 있을 뿐이며 시장 회복과 매출 향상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관의 올해 실업 상황도 매우 참담합니다. 많은 사람이 공장 일을 그만두고 디디 운전이나 배달원으로 전환했지만 이 일도 쉽지 않습니다. 매일 주문량이 적고 전반적인 경제 침체로 많은 회사와 공장이 문을 닫으면서 경제적 어려움이 심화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급을 제때 받는 일자리를 찾는 것이 이미 매우 어려운 일이 됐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주 5일이나 주 6일 근무는 이제 더 이상 중요한 고려사항이 아닙니다. 기존 직업을 유지하고 안정적인 소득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동관 내에서는 보편적으로 임금이 하락하고 있으며 현재 월급은 4천에서 5천 위안 수준입니다. 밤 10시까지 초과 근무도 흔히 발생합니다. 높은 급여를 받는 사람은 대부분 기술 인력들이고 일반 노동자들은 한 번의 월급으로 여러 가지 업무를 소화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직을 고려하는 사람들, 특히 아직 새 직장을 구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현재 직장을 유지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한때 번성했던 상업거리가 이제는 황량하고 황폐해졌습니다. 상점 주인이 계속 바뀌고 있으며 장사가 어려운 상황은 흔히 볼 수 있는 일이 됐습니다. 돈 벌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노동자들의 삶은 더욱 고단해졌습니다. 고된 일, 긴 근무 시간은 이제 흔한 일이 됐으며 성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적인 수입원입니다. 또한 네티즌은 동관에서 일자리를 찾는 것이 정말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설날이 끝난 후 동관에 왔고 처음에는 화웨이에서 단순 작업자로 일했지만 일상이 너무 단조로워 퇴사했습니다. 퇴사 후 수십 개 회사에서 면접을 받지만 적합한 일자리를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면접을 보는 동안 이 네티즌은 고객 서비스 직종에 공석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대부분은 전자상거래 고객 서비스나 전화 판매직이었으며 하루에 10시간을 일하고 식사와 숙박은 제공되지만 급여는 대개 4,000위안 정도에 불과했고 수습 기간이 3개월로 길어서 수습 기간 후에야 성과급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또한 요즘 대학생이 거리마다 가득하다는 말이 현실이 됐습니다. 수백만 명의 젊은이들이 끊임없이 노동시장으로 진입하지만 많은 회사는 이미 인력이 포화 상태입니다. 나이가 든 직원들이 자리를 내주지 않아서 젊은이들에게 주어지는 일자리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떠나세요. 여기에는 낭만적인 사랑 이야기는 없고 끝없이 돌려야 하는 나사들만 있을 뿐입니다. 이런 농담은 젊은 노동자들의 무력감과 어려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광동에서 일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평생 동안 집과 차를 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주택 대출과 자동차 대출의 압박은 거의 평생 동안 따라다닙니다. 일부 네티즌은 오랫동안 일자리를 찾다가 겨우 정규직으로 전환되었지만 회사가 곧 폐업하면서 다시 실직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마치 항상 실직의 위기에 처해 있는 것 같아 마음속에 늘 불안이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1년에 몇 번이나 실직을 경험하며 일하는 기간이 2개월도 채 안 된다고 말합니다. 시장 경쟁은 치열하고 실업률이 높아지는 것이 이제는 일상적인 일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급여가 9,000위안, 한화 약 171만 원에서 3,500위안, 한화 약 66만 원으로 줄어들어 생활 수준이 급격히 하락했다며 심지어 일하기보다는 탕핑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동관 창핑 기차역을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실직한 채로 탕핑해 있는지 올해 일자리 찾기가 정말 너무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공장들은 주문이 없고 일이 없어 계속 사람을 채용하지 않으니 실업자는 점점 더 많아질 것입니다. 앞으로 노동자들의 삶은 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사실 2019년부터 점점 더 많은 젊은이가 북경, 상해, 광주, 심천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의 경제 환경은 개인과 기업 모두에게 불리합니다. 대도시에서 살아남고 싶다면 어려운 시기를 보낼 각오를 해야 합니다. 일자리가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쉽게 그만두지 말고 안정이야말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도 무리하지 말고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을 높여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